마인크래프트 벚꽃 정원입니다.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 원, 부품수 삼백사 개, 피규어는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. 일단 작으니까 조립부터 하죠. 써니, 스티브와 알렉스 다음으로 나온 칠종의 게임상 기본 스킨 중 하나입니다. 철 갱이를 가지고 있고 한쪽 멜빵에 한쪽 은색 파단 인상적이네요. 빠지면 섭섭할 좀비. 고고학 업데이트 때 나온 고대생물 스니퍼. 스니프, 코를 킁킁거리다 이름처럼 냄새를 맡으며 고대 씨앗을 찾습니다. 재미있게 손가락으로 눌러 머리를 움직이는 기믹도 넣어주었네요. 스니퍼 알과 아기 스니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
꿀벌은 두 마리. 꿀벌 농장 제품에 있던 벌들이 여기까지 왔나봐요. 벚꽃 정원은 고고학 테마와 벚나무 숲 생물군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핑크핑크한 벚나무와 일본식 가레산스의 모래정원, 하트와 해고무늬 도자기, 흑암석 위에 영혼 횃불, 이어지는 작은 다리까지 이쁩니다만 시멘트에 발자국 남기는 고양이처럼 가만히 안 있으면 좀비가 아니죠. 벌레잡이 풀과 고대식물인 횃불꽃은 씨앗을 찾을 수 있게 스니퍼로 땅 파는 기믹을 넣어주었네요. 벚꽃 정원은 작지만 놀 수 있게 알차게 구성된 제품입니다. 비만 안 오면 미관상 평균 이상은 하는 벚나무이기에 귀여운 스니퍼와 이쁜 벚꽃 정원을 하나쯤 마련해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봐요. 그럼 이만 다음에 봐요.